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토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카드, 그것은 바로 앞에 보이는 것처럼 저번에 이제 두 박스 깠던 하이클래스 팩 GX 태그팀 올스타즈입니다. 자, 저번에 이제 중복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잘 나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세 박스째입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이제 황금 반짝이 막 SR 정도 나올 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분들 보니까 막 황금 반짝이 나오러던데, 일단은 오늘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항상 하던 팩 이제 개봉부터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항상 하던 팩 뜯기는 전부 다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과연 뭐가 나올지. 자, 첫 번째 카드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냐스퍼, 조로아, 그 다음에 캔카, 부스터, 그 다음에 어흥령, 트리플 가속 에너지, 유턴보드, 기본 에너지, 앱솔 나왔고, 어우, GX. 자, 뭐가 나왔지? 하나, 둘, 셋. 데덴네 GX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없는 거 나왔네요. 첫 번째 판부터 이제 번개 속성인 HP 160인 데데 체인지 특성 가지고 있고, 찌릿찌릿, 그 다음에 찌리리턴 GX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귀여운 카와이한 데덴네 GX 나왔습니다. 오케이. 첫 판부터 좋습니다. 없던 거 나와서 너무 좋고요. 자, 그럼 두 번째 팩 과연 뭐가 나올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어코일, 그 다음에 달무리나, 다부니, 그 다음 소미안, 그 다음에 따라큐, 그 다음에 엘풍, 그 다음에 메탈코어 베리어, 기본 에너지, 지라치, 뮤츠 나왔습니다. 자, 다음 태그올스타즈 과연 뭐가 나왔을지. 자, 단단지, 그 다음에 베베놈, 캔카, 냐오히트, 제브라이카, 프레셔스볼, 카르네, 기본 에너지, 차곡차곡, 그 다음에 지라치 나왔습니다. 다음 과연 뭐가 나왔을지. 일단은 반짝이네요, 여러분. 자, 알로라 식스테일, 오케이징, 피존, 다음 야도뇽, 그 다음에 제브라이카, 칼라마네로, 즈즈베 앤드 담중맨. 아, 제발 이것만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SR. 자, 기본 에너지, 후팝. 자, 과연 뭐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좋은 거긴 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즘 레어, 지라치 프리즘 레어 나왔습니다. 특성 벼락의 소원을, 그 다음에 멸망의 꿈, 강철 타입 HP 80인 프리즘 레어 지라치 나왔습니다.
일단은 다음 태그올스타즈 과연 뭐가 나올지. 멜탄, 그 다음에 꼬부기, 구구, 베루키, 그 다음에 닥트리오, 칼라마네로, 그 다음 포켓몬 통신, 기본 에너지, 마샤도, 비크틴이 나왔습니다. 일단 대충 이제 6팩째인데 과연 GX가 또 나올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지기, 샤미드, 폴리곤2, 메더, 나인테일, 검은띠, 나무돌이, 기본에너지, 이벨타르, 오! 루카리오 and 멜메탈 GX 나왔습니다. 뭐 아까 전에 태그올스타즈 저번에 스페셜 키트에서 나오긴 했지만은 일단은 중복이긴 하지만 굉장히 멋있는 태그팀 GX 나왔습니다. 강철주먹 헤비 임팩트의 풀메탈 월 GX 기술을 가지고 있는 루카리오 and 멜메탈 GX. 차라리 그래 이런 거라도 나오면은 저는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상한 거 막 담중맨 또 나오면은 진짜 그때는 멜탄, 그 다음에 꼬부기 B, 냐오불, 페르시온, 그 다음에 포켓기어 3.0, 커스텀 캐처, 기본 에너지, 화이트 키레무. 다음 과연 뭐가 나왔을지. 자, 하나, 둘, 셋. 오! 데로트 and 야르와르몽 GX 나왔습니다. 더블 레어. 멋있네요. 요거가 이제 고스트 타입인 HP 270 태그팀 GX, 나이트 워처, 그 다음에 페일문 GX 기술을 가지고 있는 멋진 데로트 and 야르와르몽 GX 나왔습니다. 새로운 거 나왔고요. 자, 과연 다음에는 또 어떤 GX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달무리나, 그 다음에 오케이징, 야돈용, 크라파, 카푸느지는, 유빈, 미스테리 트레저, 기본 에너지, 그 다음에 후파. 자, 요번에도 반짝이가 나왔는데 과연 뭐가 나왔을지. 제발 하나, 둘, 셋. 오! 오! SR 나왔습니다. 드디어 SR. 와, AV and 테오키스 GX HP 260의 고스트 타입인 태그팀 GX 나왔습니다. 사이코 서클, 그 다음에 크로스 디비전 GX 기술을 가지고 있는 SR. 아, 요거는 이제 저거네요, 여러분. 숨겨진 넘버입니다. 177. 테오키스, 우리 테오키스 드디어 드디어 SR 나왔습니다. 너무 좋고요, 여러분. 자, 과연 다음 태그올스타즈 뭐가 나올지 기대하면서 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몇 번째 단단지인지. 단단지, 또 베베놈, 나옥마, 그 다음에 야돈용, 그 다음에 염투, 포켓몬통신, 굴레이사당, 기본에너지, 아고용, 볼케니온 나왔습니다. 슈퍼레어 나왔고요. 다음 태그올스타즈. 자, 나무지기, 샤미드, 그 다음에 코코꾸리, 그 다음에 베루키, 파라섹트, 카푸느지는, 청관산, 기본 에너지, 프리저, 제라오라 나왔습니다.
자, 이제 5팩 남았는데 GX 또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뭐가 나올지. 야거리, 네이티, 폴리곤, 야우히트, 어흥염, 불꽃 결정, 자우보, 기본 에너지, 차곡차곡, 지라치 나왔습니다. 지금 나온 거는 총 5개인데 대충 한 2개 정도만 더 나와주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과연 뭐가 나올지. 일단은 반짝이. 자, 코일, 두코, 다음 다부니, 식스테일, 칼라마네로, 제브라이카, 일렉트릭 파워, 기본 에너지, 이벨타르. 자, 과연 다음에 뭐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케르디온 GX 나왔습니다. 요것도 이제 없는 거긴 해요, 여러분. 더블 레어, 물속성인 케르디오 GX, HP 170의 홀리아트, 소닉 엣지, 그 다음에 가구이칼 GX 기술을 가지고 있는 케르디오 GX 나왔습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중복이 아니어서. 다음 GX 달코마, 그 다음에 알로라 식스테일, EV, 포프니, 알로라 닥트리오, 전자레이더, 즈즈베 and 담중외. 어우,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기본 에너지, 그 다음에 라이코, 달코킨 나왔습니다. 이제 슬슬 SR 기본 에너지가 나올 때가 되긴 했는데 나올 겁니다, 여러분. 나온 것 같네요, 여러분. <laughs> 베베놈, 어니부기, 폴리곤, 줄뮤마, 전자레이더, 이스랜드, 칸나, 그 다음에 염류트, 조로아크, 그 다음에 기라티나. 자, 다음 하나, 둘, 셋. 그렇죠, 여러분. 이게 안 나올 리가 없죠. 자, 기본 에너지 격투 타입 SR 나왔습니다. 이게 안 나올 리가 없고. 자, 이제 마지막 팩 남았는데 제발 GX 하나 나오기를 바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통코, 냐오닉스, 구구, 주피썬더, 나무돌이, 거대한 화덕, 그 다음에 나인테일 나왔고요. 기본 에너지, 후파, 그 다음에 기라티나 나오면서 이렇게 오늘 태그올스타즈 박스 개봉은 끝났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끝냈는데 오늘 확실히 저번 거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중복이 하나도 안 나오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요. 자, 오늘 나온 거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에너지 케르디온 GX, 그 다음에 슈퍼레어 에브이 앤드 테오키스 GX 나왔고, 데로트 앤드 야로마르몽 GX, 그 다음에 루카리오 앤드 멜메탈 GX, 그 다음에 프리즘 레어 지라치 데덴네 GX로 총 7개의 반짝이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수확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넘버 777번대의 슈퍼 레어 예쁜 일러스트의 에브이 앤드 테오키스를 뽑으면서 오늘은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좋은 카드 뽑길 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은 이만 여기서 바이바이.